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골에 제가 한번 내려봤습니다. 자, 비수리 꽃도 예쁘게 피었네요. 야간문이라고 하죠. 옆에는 한산 덩굴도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며느리 미식개 이 꽃도 예쁘게 피었네요. 잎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으로 향한 갈고리 모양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에는 이 도깨비 바늘도 꽃이 예쁘게 피었네요. 역시 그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요 녀석을 모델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자, 자, 위에가 더 좋은 것이 있네요. 자, 보이십니까? 꼬투리에 털이 많죠? 잎은 길쭉하게 생겼으며 잎 밑은 이렇게 뭉툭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 약초의 이름은 이 돌콩입니다. 한방에선 줄기를 야대두덩, 종자를 야려두라고 합니다. 우리가 먹는 콩의 조상입니다. 즉, 그 엄마라는 그런 뜻입니다. 냇가나 들이나 습기가 있는 지역에서 잘 자라는 콩가의 한해살이 덩굴성 그 식물입니다. 생약명은 야두덩, 그리고 성질은 이 따뜻하고 맛은 굉장히 답니다. 자, 보이십니까? 예쁘죠? 잎은 이렇게 어긋나면서 자랍니다. 이 잎자루가 이렇게 길며 이 세 개로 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잎밑은 뭉툭하고 요 톱니는 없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꽃은 칠, 팔월에 홍자색 꽃이 잎겨드랑이에서 핍니다. 꽃에 대해서는 영상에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열매는 구월경 이렇게 이 털이 많게 자랍니다. 성분에는 이소플라본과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유, 칼슘과 칼륨, 식이섬유, 사포닌, 피틴산, 파이토케미칼, 아연과 레시틴, 비타민 A와 C, 비 원, 비 투, E, 레티놀, 니아신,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그 약초입니다. 자, 보이시죠? 이슬을 맞아서 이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 털이 굉장히 많죠. 털이 별로 없는 것은 새콩입니다. 틀립니다. 효능으로서는 몸 안에 산화되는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고 지방의 흡수와 합성을 억제하여 체지방과 지방융모, 중성지방을 분해하고 무섭게 연소시켜주는 약초입니다. 즉, 비만 세균과 세포가 이 들어와서 살이 찌는 것 자체를 방어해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을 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살을 찌우는 지방을 흡수되지 않게 하고 수분을 흡착해주는 특성으로 대장에 큰 영향을 끼치는 약초입니다.
이 많은 부피의 이 소화된 양을 대장에 머무르는 시간을 짧게 하여 쾌변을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변비 없는 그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요요 현상과 셀룰라이트를 억제해주는 효능이 큰 약초입니다. 고도 비만과 복부 비만, 과도한 뱃살, 내장 지방을 무섭게 연소시켜 비만 살이 없는 이 체격의 균형을 맞춰주는 그 효능이 굉장히 큰 약초입니다. 과도한 엉덩이살과 허리살, 그리고 옆구리살, 다리살 등의 체지방과 지방육모도 무섭게 태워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피하지방형이라고 하죠. 이 결과적으로 이 장의 연동운동과 점막을 자극하여 이로운 균인 비피더스균의 활성화로 장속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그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비만 세포를 줄여주고 비만 세균을 없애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현대인들의 심각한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과 빈혈, 현기증, 신경통, 신경쇠약을 예방하여 잠을 편하게 잘 수 있어 이 불면증도 해소해줍니다. 그래서 이 수면장애도 극복하게 해줍니다. 이 강력한 항암작용으로 악성종양인 암세포를 괴사시키는 항암 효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유방암과 폐암, 전립선암을 예방해줍니다. 갱년기 여성들의 우울증과 골다공증, 그리고 안면홍조, 신경질적인 신경과민, 그리고 불면증을 해소해주는 여성 호르몬을 증가시켜 더욱더 여성스럽게 만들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예쁘죠? 아침 이슬을 맞아서 굉장히 그 빛이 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강한 자외선으로 인한 멜라닌 색소의 침착 방지와 콜라겐 합성의 활성화로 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약초입니다. 피부를 탄력있고 매끄럽게 해주어 미인을 만들어주는 약초입니다. 이 즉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포도당이 그 흡수를 조절해줍니다. 그래서 포도당이라면 이 혈당을 말하죠. 인슐린 분비가 안되어 췌장의 기능이 나쁜 당뇨병 환자에게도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당뇨병에도 굉장히 예방에도 좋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의 독소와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 혈액에 지방이 많이 쌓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심한 고혈압과 피가 탁하고 끈적끈적한 그 고지혈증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즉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이 시력증진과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어 야맹증을 크게 개선해 주어 눈을 맑고 깨끗하게 하여 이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눈의 점막과 안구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여 녹내장과 백내장, 황반변성증, 그리고 이 야맹증 예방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그래서 이 눈을 건강하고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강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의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이 독소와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이뇨작용이 굉장히 강합니다. 소변의 양과 세기가 강해져 신장염과 방광염, 그리고 전립선염, 비대증 그 예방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까막살이 그 도깨비 바늘이죠. 도깨비 바늘 그 그것도 지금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 신장의 기능을 좋게 해줍니다. 온몸이 붓는 부종과 이 허리를 이 강철처럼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신장과 방광에 있는 결석도 제거하여 이 만성 신우염 증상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자, 저기에는 트랙터가 지나가서 소리가 조금 심하네요. 혈액 속의 노폐물인 피의 흐름을 방해하는 그 혈전을 방지하여 혈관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혈액 속의 노폐물인 어혈도 제거해주는 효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심혈관 질환이나 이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여 이 심장병과 혈심증, 그리고 이 뇌졸중과 뇌출혈, 중풍을 예방해줍니다. 그래서 동맥경화증 예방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또한 이 관절염을 예방해주는 약초입니다. 비가 오거나 날씨가 흐릴 때 온몸이 쑤시는 골절통, 이 풍습성 관절염을 말하죠. 그리고 이 근육통과 알 수 없는 무릎 통증, 끊어질 듯한 허리 통증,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손마디 그 관절이 뻐근하고 뻣뻣한 증상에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또한 이 잘 걷지 못하는 무릎 통증과 걸을 때 무릎에서 소리 나는 증상, 폐경기 이후 갱년기 여성들의 골다공증, 노인성 골다공증을 예방하여 잘 걸을 수 있게 이 도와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류마티스 퇴행성, 풍습성 관절염과 골다공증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이 어깨 결림과 팔꿈치, 손, 갈, 발목 관절 이상, 그리고 관절이 붓는 증상, 뼈마디가 쑤시는 증상, 관절의 변형이 일어나는 증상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남성의 발기력 문제에도 좋은 약초이며 잘 시들지 않으며 지칠 줄 모르는 지구력과 스태미나를 크게 향상시켜주는 약초입니다. 이 물개와 뱀 같은 정력을 갖게 하여 남성의 정력 증강, 성욕 증강에 이 필요한 양기와 원기를 향상시켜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고개 숙인 남성들의 힘과 자신감을 크게 가질 수 있게 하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여성의 난소 기능을 강화하고 자궁을 튼튼하게 하여 이 불임을 예방하고 성기능 장애를 이 극복하여 이 성욕을 촉진시켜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즉 남녀 천연 정력제입니다. 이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관지 질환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목구멍이 아픈 인후통과 인후염, 그리고 편도선염, 환절기에 잘 걸리는 감기와 기침, 천식을 예방하여 호흡기 질환도 개선하여 이 폐렴과 폐결핵, 폐농양까지도 예방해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폐의 기능도 최적화 시켜줍니다. 잎과 줄기를 채취하여 깨끗하게 씻어 적당하게 썹니다. 그늘에 말려 약 이십 그램과 물 일 리터를 넣고 끓여서 냉장 보관하면서 물 대신 마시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린 순과 잎을 채취하여 이 물김치나 장아찌로 먹으며 유기농 설탕과 일 대일로 비율로 맞추어 효소를 담구어 육 개월 후 이 건더기를 건져내고 이 물과 희석해서 마시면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씨를 그늘에 말려 이 가루로 먹거나 밥에 넣어 먹고 이 뿌려 먹으면 신장이 허할 때 끊어질 듯한 허리 통증과 근육과 뼈가 쑤실 때 이 근골동통이죠. 이 골다공증과 현기증, 빈혈 증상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신체의 근본인 간이 찌들고 이 멍듭니다. 그것을 해독하여 이 간염과 간경화, 황달을 예방하고 이 간에 쌓인 지방을, 지방간을 채취, 그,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이 알코올을 해독하고 숙취 해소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불면증도 해소하고 수면장애도 없애줍니다. 그래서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요 씨앗입니다.
이 비만 그 세균을 없애주어 많이 먹어도 살찌지 않게 하는 보약 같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돌콩을 스테목이라고 부릅니다. 씨도 잎과 줄기와 마찬가지로 눈을 그 밝게 해주는 효능이 뛰어나고 아무런 이유 없이 땀이 많이 나고 그 흐르는 자한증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좀 길었습니다. 이 돌콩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